예, 예전 자료들의 영상 자료들을 볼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이성계의 꿈은 무엇일까요? 닭에 관한 그림이고 장승업 작품이고요. 개도라고 하네요. 조금 더 빨리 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볼까요? 저는 김홍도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 왜 안 나오죠? 예, 나오네요. 125건이고요. 약간 로딩 속도는 좀 느리네요, 생각보다. 예, 여기 서당이고요. 예, 작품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상세하게 나와 있네요. 혹시 눌러보면은, 예, 서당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의 모습, 그리고 혼나고 있는 학생들의 모습이 보입니다. 이번엔 정선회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 겸재 정선회 원하는데,